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National High School에 백신을 맞으러 왔습니다. 오늘 백신을 맞으러 온 그 백신 이름은 얀센인데요. 이렇게 티켓도 받았습니다. 아, 잘 안 보이네. 티켓. 오늘 백신은 얀센을 맞을 예정입니다. 드디어 저도 백신을 맞네요. 신난다. 야우. <laughs> 아직 뭐 절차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전혀 몰라서 일단 가는 중입니다. 와, 저기 백신 맞으러 온 사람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어느 쪽인지 잘 몰라가지고 지금 찾고 있는데, 아, 저 오른쪽으로 가면 될 것 같네요. 와, 근데 사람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와, unbelievable. 야, 지금 백신 맞으려고 한 사람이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와, 이 실화냐 지금 인원들. 아니 지금 저렇게 해가지고 한 명씩 저기. Oh my God. 야, 지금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와서 백신을 맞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대박이네요. 와, 상황을 보니 최소 두세 시간은 기다려서, 기다렸다가 맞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인원 어마어마하네요. 네, 그래도 맞을 수 있으면 최대한 맞아야겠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라인 맞춰면서, 맞, 맞춰가면서 이렇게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우, 지금 안에 보니까 사람들이 되게 많고요. 한 삼백 명 정도, 삼백에서 사백 명 정도 기다리는 것 같고요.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맞으러 왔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그냥 빨리 맞고 싶네요.
네.
줄이 너무 길어요.
그러니까 줄이 너무 기네요. 여기는 전부 다 다 오에프더블유 사람들만 와서 이제 맞는 곳인 것 같아요. 음, 해외에서 working 노동자들, 음, 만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니까 working 비자 있으신 분들만 가능한 것 같습니다. 없이 이렇게 한 줄이 끝나면 앞으로 가서 또 계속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좀 불편하지만 그래도 여기 규정이 있으니까 또 이렇게 따라야겠죠? 아, 현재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직도 한참 더 기다려야 되지만 뭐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은 없, 없는 것 같고요. 일단 계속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현재 기분은 어떠냐고요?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네, 아무 생각이 없고, 음, 물론 맞을 때 그때 좀, 좀 겁이 나긴 하겠지만 뭐 그냥 일반 좀 저, 주사 맞는다고 생각하면 마음 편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차후에 맞은 다음에 아무 문제 없이 탈 없이 잘 어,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대부분 이제 맞으신 분들이 그 후에 이제 뭐 side effect라든지 뭐 후유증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해서 걱정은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뭐 다 맞는 분들 다, 전부 다 다 맞, 맞고 다 괜찮다고 하시는데 그래도 맞아야겠죠? 예. 안 맞는 것보다, 어, 맞는 게 더 현재로서는 더 안전한 것 같습니다. 앞에 저기 보면 지금 열심히 주사를 마치고 있는 것 같은데, 한 가지 궁금한 건 과연 점심때도 일을 할까? 이제 열한 시 사십 분 정도가 좀 지나고 있는데요. 모르겠습니다. 한 이십 분 지나면 과연 점심때까지도 이- 연장해서 일을 할지 아니면 밥 먹으러 바로 갈 건지 정말 궁금합니다. 아하, 음, 그러니까. 어, 저기 뭐, 어. 저기 우리 누님은 기분이 어떠세요? 괜찮아요? 떨리지 않아요?
안 떨립니다.
네. <laughs> 아. 하루빨리 필리핀도 접종률을 높여서 다들 마스크를 벗고 좀 일상생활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생각보다 참 이 생활이 쉽지는 않습니다. So if it's not, there's no original passport, it's on, it's okay also copy. No problem, copy, copy passport. Okay, got it. Thank you. So this is application form. Need to fill it, fill up, and need proceed to go there. 여권을 사본이나 원본을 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등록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자기 이름이랑 나이 관련된 부분 쭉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폼을 주네요. 여기에 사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폼을 주니까요. 이렇게 대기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합니다. 일단 아이디를, 여권이나 아이디를 갖고 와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어, 제출을 하면 이런 폼을 줍니다. 음, 따로 적을 게 없어서 그냥 간단하게 이름이랑 주소랑 뭐 이것만 적어놓고 나머지는 잘 몰라서 일단은 빼놨어요. 이런 식으로. 어, 일단 적지 말라고 그래서 일단 이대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앞에는 여기까지 왔고요. 어, 저기서 이제 혈압 체크하고 뭐 몸 검사 문제 있는지 체크하고 백신을 맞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제 차례네요. 혈압 같은 거 뭐 재고 막 그럴 것 같습니다.
Good afternoon, sir.
Hello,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sir.
Good afternoon, sir.
Uh, okay, wait for a while. I will just take a video <laughs> because some Koreans doesn't know how to do that, so I will just take a video for this.
안녕하세요, sir.
Yeah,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Sir, pa-check lang kami ng details, sir, kung tama.
<laughs> Okay, okay.
Tama yung mga details mo, sir.
Yeah, yeah, correct, correct, right.
Kaintindi ka mo Ilonggo, sir?
Ilonggo, sir, or Tagalog?
Gamay lang, gamay lang.
English?
English, English is better.
English.
Yeah.
Do you have any allergies, sir? Certain allergies?
No, I have no allergy.
No allergy.
No allergy.
Lagay ko na lang.
What about this heart disease, sir? Do you have um, any um medical certificate?
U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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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But it was uh, indicated here, sir, you have a heart disease.
No, I have no heart disease. Actually, I checked last time the heart check everything, but at that time, uh, the, the, the doctor said it was okay, no problem. So I checked for overall for one day, the specific, but they, the doctor said there's no problem.
There's no problem. Okay, sir.
Yeah, it said so.
Do you have a certificate, medical certificate from your doctor?
No, no, no. I have no medical certification.
Okay, sir. Sir, we can um proceed this because you indicate here that you have a heart disease.
Hmm.
So if you don't have a heart disease, sir, uh, please uh, go back to the registration and
No, no, I don't have heart disease.
yes, sir. But they uh, need to correct this, sir.
Uh-oh.
They need to correct this.
Okay, okay.
Okay, sir. Can you please uh, go back to the registration, sir?
Other registrations again.
Yes, sir. For the correction of this, sir.
Ah, okay, okay.
Okay, after that, sir, you can come back here.
Okay, sure, sure. Okay, thank you.
Start taking the vital signs, sir.
Wow, this is for the blood pressure.
Blood pressure.
Okay.
You you have any maintenance or medication, sir?
No, no, no.
How about vitamins?
Although I have a, uh, uh, the fat, uh, low uh, liver fat, but it's okay because I lost the weight.
Sir, have you been ex- uh, experienced transplant or any internal operation?
No, I didn't have any operations.
Previous va- COVID vaccination?
No, this is the first time.
The first time. Have you fever last twenty-four hours?
Okay. No, I didn't have any fever.
Have you been vaccinated? Any kind of vaccine?
No, no.
Last fourteen days ago?
No, no, no.
Nine
Mm. <laughs> Wow, you're checking a lot details. Fever, vaccinations, any other disease. <laughs>
one twenty over eighty.
Seventy-six.
Normal?
Normal, sir.
Thank you. Some of them are worried because they are waiting what are the procedures. So <laughs> I just want to take a video so that they will know about it.
Uh, what is your YouTube
Thank you, sir.
All right, thank you, ma'am.
channel? What is your YouTube channel, sir?
Thank you so much. 적인 체크는 했고요. 기본적인 물어보는 게 혹시 뭐 수술이나 혈압이나 뭐 그런 게 있었냐, 또는 뭐 알러지가 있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물어보고, 마찬가지로 혈, 혈압도 실제로 재고, 그 다음에 온도도 몇 도인지 재고, 또 백신은 기존에 혹시 맞은 게 있냐, 그런 부분들을 물어봤고요. 어, 간단하게 체크해서, 어, 잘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십니다. 그렇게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 는 이제 아까 체크할 때 간호사분들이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온도라든지 관련된 부분들도 이렇게 체크를 해주십니다. 이 체크가 끝나면, 체크가 끝나면 이제 주사를 맞을 것 같아요. Friend, friend. <laughs> Cheese, say cheese. <laughs> 맞았어요? 자, 여기도 지금 한인분이 이렇게 지금 맞고 있습니다. 자, 기분이 어떠세요?
아주 이상합니다.
<laughs> Yeah, Korean.
Korean, sir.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어때요? 맞고 나니까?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프대요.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Okay, done.
예, 예. <laughs>
예.
Uh,
Ma'am, the vaccination card can, this is the alternate vaccination card, no need anymore.
no need anymore. This is your card.
Ah, okay.
Okay, yes.
So whenever I go, just bring that card, right? Ah, okay.
Yes, uh, you should take care of your card, okay?
Thank you. Okay.
Park. Inhale, sir. Inhale. Okay. We're done.
Okay. Thank you. You. <laughs> Yay. This is my vaccine card, right?
Yes.
Okay, thank you. <laughs> 뭐 맞았는데 조금 따끔할 정도 하고 좀 약간, 음, 욱신욱신 거리긴 하는데 뭐 그 정도 심한 건 아니고요.
Thank you, sir.
뭐 별로 아프지 않습니다. 나름 괜찮습니다. 지금은. 음. 일단 지금 대기하고 있고요.
Good afternoon.
Yeah. Good afternoon. So you need this one?
Yeah,
<laughs>
for you.
Oh, this is my card. Yay. <laughs>
Your souvenir.
Yay.
Souvenir for
So need to recheck again?
yes.
아, 지금 이렇게 백신을 맞고 다시 한번 혈압을 지금 재는 것 같아요.
After vaccination.
Yeah, yeah, I'm Korean.
Nice.
YouTube, YouTube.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But you guys are very kind. 혈압 체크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열 체크도 다시 하고 있습니다. 아, 백신을 이렇게 맞으면 다시 이렇게 한 번 더 하는 것 같아요.
Nine five nine one. Nine five nine one.
음. 백신 맞은 거랑 맞은 후에 이렇게 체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다 받았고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다 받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드디어 받아서 백신증을 받아서 이제 갑니다. 자, 오늘은 백신을 다 맞았고요. 이렇게 지금 아직 기다리는 사람도 있지만 다 맞아서 저는 이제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한 두 시간 정도 기다린 것 같은데 그래도 마음은 좀 후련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금 백신을 맞았습니다. 백신을 맞고 지금 열두 시간째 지금 지나고 있지만 생각보다 좀 버틸만 하긴 한데 몸에 지금 열이 지금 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나름 버티고는 있는데 일단 이 오른쪽에 맞았어요. 여기 이쪽 부분이 약간 좀 욱신거리고 그 다음에 몸 전체에서 지금 조금씩 열이 계속 나기 시작합니다. 백신을 맞고 이제 점심을 먹고 어, 타이레놀은 먹은 상태고요. 타이레놀 더 추가적으로 먹어야 될지 아니면 좀 더 참아봐야 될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어쨌든 크게 못 버틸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요. 어, 잠이 안 오네요. 잠을 자야 되는데 잠을 못 자다 보니까 허리도 지금 조금 아프고, 어, 잠을 지금 자야 좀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조금 잠을, 잠을 잘 수 없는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어쨌든 지금 백신, 얀센 백신 맞고 열두 시간째 지금 잘 버티고 있습니다. 화이팅!